안녕하세요. 시티병원 재활의학과 최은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재활의학과라는 진료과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사실 한 번쯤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하지만 왠지 생소하고 어렵고 낯설게 느끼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병원에 오셨을 때 재활의학과에서 받는 치료를 좀 더 가깝게 느끼실 수 있도록 재활의학과의 이해라는 주제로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재활의학의 정의를 살펴볼까요? 재활의학은 심신의 기능을 다시 활성화시키는 의학의 한 분야입니다. 운동학과 기능 회복의 생리학, 그리고 운동치료학이 기초를 이루고 그 위에 임상학으로서 물리요법, 작업요법, 언어요법이 있습니다. 재활치료는 초기에 질병의 합병증을 예방하고 이미 발생된 손상이나 장애에 대해서는 기능적 재활을 실시해 주는 것입니다. 주로 뇌 손상이라든지 척수 손상이나 척수 질병, 뇌성 마비와 같은 중추신경계 질환과 근육의 병, 골겨, 골절이나 탈구, 염좌와 같은 근골격계통의 문제, 화상과 동상, 또 호흡기 및 순환기 장애를 가진 환자들에게 적용되는데요. 물리치료, 작업치료, 언어치료, 보조기 장착 등으로 치료 분야를 나눕니다. 그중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치료법이 바로 물리치료가 아닐까 싶은데요. 어깨가 아파서 혹은 허리가 아파서 손목을 삐끗해서 병원을 찾으셨을 때 아마 한 번씩은 물리치료를 받아보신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그럼 물리치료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물리치료란 열이나 얼음, 광선, 전기, 전자기파 등을 이용해서 통증을 완화시키거나 신체의 움직임을 향상시키는 등 특정한 목적의 치료 효과를 얻고자 하는 시술을 말합니다. 물리치료실에 가시면 일단 아픈 곳에 뜨거운 찜질을 해주죠. 이것은 핫팩이라고 하는 열치료인데요. 피부 가까운 피하 조직에 열을 주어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회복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물론 시원하고 편안한 느낌도 들어 통증도 줄어줍니다. 손가락 같은 곳에는 파라핀이나 빨간 불이 나오는 적외선을 이용한 온열 치료를 합니다.
다음에는 무언가 끝에 젤리를 바르고 아픈 부위를 문지르는 치료를 하죠. 바로 초음파 치료입니다. 초음파 치료는 근육이나 관절처럼 좀 더 깊숙이 있는 조직을 치료하는데요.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염증을 줄여 정상 조직이 빨리 생기도록 도와줍니다. 레이저는 원래 눈에 보이지도 느껴지지도 않는 것이 정상이지만 통증 치료에 쓰는 저출력 레이저에는 적외선 일부가 가미되어 붉은 빛으로 보입니다. 심한 부종을 줄이고 신경 회복을 돕는 등 여러 가지 효과가 있지만 치료받으실 때 레이저 빔을 직접 보셔서는 안 됩니다. 디스크로 허리나 목이 아프면 견인 치료를 받습니다. 턱이나 골반에 고정장치를 하고 기계로 몸을 당겼다 풀었다를 반복하는데 디스크가 탈출된 주변에 음압을 만들어서 탈출된 디스크가 제자리로 들어가게 해주는 것입니다. 마사지 역시 견인 치료처럼 재활치료의 한 부분이죠. 물리치료 전에 담당 의사에게 최근 출혈이 있었던 부위라든지 척추 관절 등의 수술을 받으신 곳, 흉터가 있는 곳을 알려주셔야 합니다. 전기치료에 사용되는 전극에 의해 과민 반응이나 피부 자극이 나타날 수도 있고 이전에 신경 손상이나 뇌 척수 병변 등으로 감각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물리치료 중 화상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또 임신 중이거나 심장 박동기를 가지고 있으신 경우에는 물리치료 중 피해야 할 종류가 있으므로 이 경우에도 반드시 의사에게 알려주셔야 합니다. 물리치료를 꾸준히 하셔도 통증이 지속되신다면 직접 주사로 아픈 조직을 치료하기도 합니다. 근육이 뭉쳐서 풀어지지 않는 경우는 근막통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근막통 유발점은 눌러서 아플 뿐만 아니라 주변 부위까지도 아파집니다. 치료하기 위해서는 유발점에 주사를 하고 근육을 스트레칭합니다. 심한 염증이 있으면 그 부위에 염증을 조절하는 약물을 직접 투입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약해진 조직이 문제라면 약한 조직을 튼튼하게 하는 주사가 필요합니다. 관절 연골이 약하면 연골 주사로 알려진 하이알루론산을 관절강 내에 주입합니다. 예전에는 일주일 간격으로 다섯 번의 주사를 했지만 근래에는 세 번만 주사해도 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힘줄이나 인대가 약하다면 프롤로 주사로 조직 증식을 유도합니다. 프롤로 주사는 고농도 포도당을 쓰는데 근래에는 자가혈이나 디엔에이 주사로 알려진 피디알엔이라는 주사로 그 효과를 높이고 있습니다.
또 재활의학과에 가보시면 운동장처럼 넓은 운동치료실과 오밀조밀한 작업치료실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이 뭘 하는 곳일까요? 관절염, 경직 또는 뇌졸중이나 척수손상 등에 의해서 마비 증상을 보일 경우 이것을 완화해주고 일상생활이 가능하도록 도와주는 것 역시 재활치료의 역할입니다. 인지기능, 마비의 정도, 언어소통은 가능한지, 삼키는 것은 하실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고 일상생활 동작을 할 수 있는지와 보행 수준을 평가합니다. 마비가 있으시면 운동치료를 합니다. 운동치료실에서 운동치료사가 환자분과 일대일로 붙어서 뭔가 치료하는 장면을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이 치료는 보바스 치료인데요. 치료 자격과 오랜 경험이 쌓인 의료진만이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치료받을 곳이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상하로 움직이는 테이블이나 커다란 짐볼과 같은 기구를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치료자가 주는 자극과 반응이 이 치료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마비가 좋아져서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걸으실 수 있을 때까지 꾸준한 치료가 필요한 과정입니다. 작업치료실에 들어가 보시면 마치 아이들이 갖고 놀 것 같은 여러 가지 색깔의 진흙도 있고 알록달록한 구슬이나 블록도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기구를 통해서 손을 잘 쓸 수 있게 해드리고 인지 능력도 향상시켜 드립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치료가 어느 정도 진행되면 실질적인 일상생활 동작을 훈련합니다. 예를 들어서 옷 입고 벗기, 식사하기와 같은 동작들입니다. 편마비가 있으시면 처음에는 옷을 입으실 때 한쪽 팔을 끼우기도 힘들어 하시는데요. 점차 좋아져서 단추 끼우기 같은 세밀한 동작까지 완전히 혼자 하실 수 있게 되면 이제 정상적인 삶으로 복귀하실 때가 멀지 않았다는 것이겠죠.
인간의 수명이 연장되고 교통사고나 산업재해 등 각종 사고가 증가하면서 장애를 가진 인구는 계속 증가할 것입니다. 따라서 재활의학은 더욱 우리 생활 깊숙이 자리 잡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의학의 분야에서도 큰 비중을 차지하고 더 많은, 더 좋은 치료법이 연구될 것입니다. 예방이 가장 중요한 치료입니다. 하지만 질병이나 장애가 생겼다면 적절한 치료를 받고 그 후에 합병증을 예방하고 더 건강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 재활치료 역시 소홀하면 안 되겠죠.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